나아갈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이 말씀은 어, 어려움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또 저와 저의 가정에게 이렇게 나아가자라는 권면의 말씀이기도 하고 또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고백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세상에는 사람들이 믿기 힘든 기적 같은 일이 가끔 일어납니다. 세계 인구가 칠십억이 넘었다고 하는데 이 칠십억 중에 우리의 머리로는 이해하기 힘든 삶을 살아가는 사람도 많고 또 이성적인 사고로 이해하기 어려운 사건들도 허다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평생 물만 먹고 살았다는 사람도 있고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은 신기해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정말 그럴까 하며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하물며 이런 사람들에게 성경의 오병이어로 수천 명이 배불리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다고 해보십시오. 그들은 절대 믿지 않습니다. 왜 믿지 않는 걸까요? 합리적, 과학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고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히브리적인 사고와 헬라적인 사고입니다. 히브리적인 사고는 분석적이며 이성적, 논리적입니다. 그래서 헬라적 사고를 하는 사람들은 과학적으로 증명 가능해야 믿습니다. 이런, 이런 헬라적인 사고에서 철학과 과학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적인 사고는 구체적이고 직관적이며 종교적인 사고 방식입니다. 히브리적 사고를 가진 사람은 원인 결과를 줄줄이 설명하지 않고 그 일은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 그냥 믿습니다. 이런 사고방식에서 종교와 믿음이 나왔습니다. 헬라적인 사고방식으로 오늘 말씀을 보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성경 많은 곳에서 기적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홍해의 기적을 믿으십니까? 어떤 사람은 이 홍해의 기적이 믿기지 않아서 아멘이 잘 안 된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건이 있었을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마음같이 좋은 사람은 쉽게 아멘이 되는데 머리도 좋고 마음으로 이해되지 않는 사람은 이 사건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소리, 어찌 그 많은 사람들이 그 넓고 깊은 바다를 건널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면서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이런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에 대해서 헬라적인 사고방식을 가졌기 때문에 도저히 용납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머리가 좋은 사람은 이 지구상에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좋은 머리로 성경을 보면 비논리적이고 비이성적이고 비과학적으로 보이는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어떻게 처녀가 애를 낳을 수 있습니까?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났다고 하면 믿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다 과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현대인들은 과학적이라는 말, 과학이라는 말을 너무 맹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과학을 어느 정도 믿을 수 있습니까? 사실 과학은 가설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이 잘못된 가설을 세워서 사람들을 헷갈리게 만드는 일들이 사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슈퍼컴퓨터라고 하는 것도 내일 일기예보를 틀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이 과학을 맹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모세가 홍해를 가른 것은 중력의 법칙에 위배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포함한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면 그것은 얼마든지 가능한 일입니다. 아주 똑똑하고 영리한 개들이 이 세상에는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개들이 아무리 똑똑하고 영리하다고 해도 인간들이 지은 아파트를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개미들이 열심히 일을 합니다. 먹이를 나르기 위해 끊임없이 일을 하는데 사람이 집어서 십 미터 앞으로 가져다 놓았습니다. 개미 편에서 보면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런 일이 인간에게는 기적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상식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차원이 이렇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차원은 이렇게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인간에게는 기적처럼 보일 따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건넌 홍해 바다는 길이가 천구백이십 킬로미터, 넓이는 이백팔에서 사백 킬로미터, 평균 수심이 사백구십일 미터, 최고 수심은 이백, 이천백십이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이런 거대한 홍해 바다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넜다고 하면 항상 나오는 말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진짜 이 홍해 바다를 건넌 것이 아니라 갈대 바다를 건넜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이런 이야기가 나왔냐 하면 홍해 바다라고 번역한 이 홍해를 히브리어 원문에서는 얌숲이라고 그렇게 표기하고 있습니다. 얌숲은 직역하면 갈대바다입니다. 그래서 일부 신학자들은 이 바다를 건널 수가 없다. 건넌 것은 말도 안 된다. 그러니까 이 바다를 건넌 것이 아니라 홍해 바다 옆에 있는 갈대숲을 통과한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일부 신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말하는 학자들의 이야기가 얼마나 큰 맹점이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성경 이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우리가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홍해 바다가 영화 십계에서처럼 한순간에 쫙 갈라졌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성경 말씀에 따르면 밤새도록 동풍이 불어서 밤새 바닷물이 물러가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달이 밀물과 썰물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그 순간 어떤 혹성이 순간적으로 홍해 주변을 지나가면서 바닷물을 쫙 갈라지게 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지만 성경에는 분명히 동풍을 통해서 바닷물이 갈라졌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갈대숲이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의 생각이 틀렸다는 것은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홍해가 갈라진 것은 한국의 제부도나 완도 앞바다에 물이 빠지는 것 같이 그렇게 물 빠진 것이 아니라 밤새 동풍이 불어서 물이 좌우로 갈라져서 양쪽에 벽처럼 되었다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이십이 절에 나오는 벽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호마라는 단어인데 성벽이라는 의미입니다. 성벽과 같이 높이 좌우로 벽이 생겨서 바닷물을 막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대바다, 갈대숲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들을 때에는 상당히 설득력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성경의 기록은 분명히 이스라엘이 홍해 바다를 건넜지 갈대숲을 건넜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길이가 거의 이천 킬로미터나 되는 바다가 앞을 가로막고 있으니 모세가 얼마나 막막했겠습니까? 이 홍해 바다는 다리를 걷어붙이고 건너거나 아니면 헤엄을 쳐서 건널 만한 그런 개울이나 강이 아닙니다. 배를 얻어 타고 갈 만큼 인원이 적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구름 기둥이나 불 기둥도 홍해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괜히 모세만 믿고 무모한 짓을 하여 모두 물에 빠져 죽는다고 생각하니 기가 막혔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려는 사람들에게는 뒤따라오는 애굽 사람도 두렵지만 앞을 가로막고 있는 홍해는 더 큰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도저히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다음 그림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자 큰 동풍이 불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밤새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셨습니다. 한국에서 제주도나 완도에서 모세의 기적이 일어났다고 하면 이것은 자연적인 현상입니다. 그러나 홍해는 그렇게 매일 갈라지는 그러한 바다가 아니었습니다. 모세 이후로 홍해가 갈라진 일이 없었습니다. 그 다음 그림도 보여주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홍해를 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마른 땅을 지나가듯이 그렇게 지나가게 하셨을까요? 히브리적인 사고방식으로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가는 도중에 홍해가 막고 있었기에 홍해를 가르신 것입니다.
이것이 히브리적인 사고방식으로 성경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합리적인, 이성적인 그러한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단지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의 앞길을 홍해가 이렇게 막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앞길을 막고 있는 장애물은 무엇입니까? 시간입니까? 돈입니까? 아니면 그 무엇이 우리의 앞을 가로막고 있는 장애물입니까? 모든 것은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 홍해는 장애물이 아니라 추격해오는 바로의 군대를 따돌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불신앙과 두려움으로 바라볼 때는 정복할 수 없는 장애물이지만 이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장애물이 아니라 오히려 신앙의 길로 이끄는 지름길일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것이 절대적으로 신앙생활의 장애가 아닙니다. 이 일은 오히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기회가 됩니다. 서울 경동교회의 어느 한 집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가정 형편이 너무 어려워서 중학교도 제대로 졸업하지 못하고 생활 전선에 뛰어들었습니다. 중학생 때부터 재봉틀 일을 하면서 집안일을 돕는 이분은 찬양하는 일을 너무 좋아해서 교회에서 성가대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배움이 짧아서 악보를 제대로 바라볼 수 없었고 그래서 성가대를 하는 것이 너무 어려웠는데, 그래서 이분이 생각한 것은 모든 성가대 연습하는 과정을 다 녹음해서 직장에서 매일 일을 하시면서 그 녹음한 것을 틀어놓고 모든 음을 다 외워서 매주 성가대를 섰다고 하십니다. 이런 분이 찬양할 때 얼마나 그 찬양이, 그 소리가 귀하겠습니까? 아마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찬양이 될 것입니다. 이분에게 가난은 장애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과정이 되었고 우리에게도 많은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불신앙의 눈으로 볼 때는 이런 것들이 장애물이지만 신앙의 눈으로 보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한 장애물이 아니라 지름길, 지름길임을 깨닫게 됩니다.
장애물이 지름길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은 그 장애물 안에 들어갈 때에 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십오 절에서 모세에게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뇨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는 그만 부르짖고 너와 백성은 나아가라고 지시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일 너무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기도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미 지시한 말씀을 붙들고 과감하게 모험을 할 때라는 말씀입니다. 용감하게 홍해 앞으로 나아가라는 말씀입니다. 불가, 불가능할 것 같고 죽을 것 같고 실패할 것 같은 홍해로 들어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장애물은 지름길이 된다, 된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홍해를 건넌 것은 한마디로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이 한 구절로 홍해 바다의 사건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간 사람은 홍해를 건너갔고 시험한 사람은 죽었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홍해인데 믿음으로 나아가느냐 시험함으로 나아가느냐에 따라서 민족의 운명이 달라졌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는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 모험적 믿음이 필요합니다. 장애물 앞에 망설이지 말고 모험을 하라는 말씀입니다. 두려움 앞에 망설이지 말고 과감한 모험을 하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모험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보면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만 그곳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땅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모험을 감행했습니다. 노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이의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노아도 한 번도 홍수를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백이십 년이라는 그 긴 세월 동안 한결같이 방주를 짓는 모험을 감행했습니다. 우리도 믿음의 조상들처럼 홍해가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모험에 도전하는 그러한 신앙이 있어야 합니다. 홍해 앞에 있는 우리들에게 가장 위로가 되는 성경 말씀은 이사야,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삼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타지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여기서 말하는 물은 홍해 바다를 건넌 사건을 두고 하는 말씀입니다. 강은 여호수아의 인도로 요단강을 건넌 것을 말하고, 불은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두라 평지에 세운 금 신상 앞에 절하지 않음으로 풀무불에 던져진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강이나 물이나 불 가운데에서 하나도 상하지 않고 다 건지셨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과감하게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 주저하다가 이런 하나님이 주신 홍해의 축복을 상실하지 말아야 합니다. 앞으로 나아가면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오늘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서도 특별한 일을 준비하십니다. 가나안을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기적을 체험할 공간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목격하는 간증이 됩니다. 뒤돌아가지 말고 뒤돌아보지 말고 과감하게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권면하십니다. 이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앞을 향해 나아갈 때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드림교회 공동체가 또 가정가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